이제 영적 전쟁의 관점에서 보면 음란의 영은 성전을 파괴하고 사람의 혼을 중독시키고 하나님의 사랑의 본질을 왜곡해서 관계와 자아를 파멸시키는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음란을 육체적 죄로만 치부하고 교회 역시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뿌리는 우상숭배, 즉 하나님의 자리를 다른 쾌락이 점령해버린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욕망의 문제가 아니라 사랑의 본질과 방향이 왜곡된 것이고, 특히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자유의지로 창조주가 아닌 피조물을 예배하게 되는 심각한 부패와 타락입니다. 에스겔서 16장에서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한 여인에 비유하면서 그녀가 다른 나라들과 음란하게 행한 것을 나를 배신하고 다른 자들과 정을 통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로마서 1장 21절부터 보면 그들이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그 결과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하나님 없이 살고자 하는 자들에게 그들이 원하는 대로 음란의 영이라는 우상에 사로잡혀 살도록 내버려 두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상태는 곧 중독입니다. 악한 영의 지배력 아래에 놓인 채 결코 빠져나올 수 없는 상태, 그것이 중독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렇게 반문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성적인 욕구를 창조하셨어. 그것은 죄가 아니야. 오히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하신 그 창조의 일부에 지나지 않아. 네, 맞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서로를 향해 벌거벗되 부끄러워하지 않았던 그 상태, 그것이 본래의 거룩한 성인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언제나 경계선에 있습니다. 성적인 욕망은 하나님의 창조 목적 안에 있을 때 예배가 되고 사랑이 됩니다. 그러나 정해준 경계를 벗어나서 자기 만족을 위하고 사람을 쾌락의 수단으로 여기게 되면 그때부터는 하나님의 자리에 쾌락이 들어서게 됩니다. 즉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성적인 본능이 사랑으로 흐르는가, 아니면 집착으로 가는가, 상대를 존귀히 여기는가, 아니면 도구로 소비하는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자라나는가, 아니면 숨기고 조작하는가. 이런 질문들 앞에서 우리는 빛과 어둠을 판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음란의 영은 언제나 거짓 친밀감을 주면서 다가옵니다. 진짜 사랑처럼 보이고 경험되지만 그 본질은 인간이 가진 외로움과 공허함의 틈을 파고드는 교묘한 위장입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이 음란의 영에 대한 구체적인 질문들을 던져보겠습니다.